자, 수량 형용사 단수, 복수, 불가산 주의. 자, 지금 is conveniently located. 자, 우리 편리하게 위치되어 있습니다. 편리한 곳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역시 토익 빈출 조합이죠. Conveniently located. 네. 이렇게 빈출 조합들은 덩어리로 공부하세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시작. Conveniently located. 아, 괜찮아요. 이제. 창피하지 마시고. 자, 한 번 더 시작. Conveniently located. 그렇죠. 자, 그리고 has 가지고 있습니다. 빈칸에 own cafe를 가지고 있는데요. 자, own이라는 게 내 소유의라는 그런 의미죠. 네, 형용사적으로 카페를 꾸미는 건데요. 자, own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관사와 함께 쓰지 못합니다. 그래서 뭐 an own이라든지요. 아니면 뭐 the own이라든지 이렇게 쓸 수가 없어요. 네. 관사를 쓰는 게 아니라 나의 소유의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소유격과 함께 쓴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이 B번이 되겠고요. 네. Every, 모든이라든지 one 이런 것들도 수량 형용사들이죠. 네, own과 어울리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D번. 제가 이거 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데 other 얘는요, 선택지의 대명사 문제에서 자주 선택지에 등장을 하는데요. 일단 own은 무조건, 아, own이래요. 일단 other는 무조건 형용사입니다. 절대 대명사가 아니고 형용사로만 쓰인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형용사일 때도 네, 단수명사를 꾸미지 않아요. 단수명사를 꾸미지 않고요. 네, 가산명사일 때는 복수명사, 그리고 불가산명사만을 꾸밀 수 있습니다. 만약에 단수명사를 꾸미려면 우리 가산 단수명사는 뭐가 필요하죠? 말해봐요. 가산 단수명사는 뭐가 필요하죠? 관사가 필요하죠. 네, 가산명사는 관사 필요. 가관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단수명사를 꾸미려면 그냥 other이 아니라 네, another 네, 이런 식으로 쓸 때만 들어갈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이 문제는 당연히 뭐 소유격 플러스 own에서 its own, 네, its own 그것의 카페를 가지고 있습니다라고 해석이 되는 건데요. 네, 중요한 건 제가 말씀드린 포인트, 네, other는 절대 단수 명사를 꾸미지 않고요. 무조건 형용사로만 쓰이고 대명사적인 기능이 없다라는 것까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자, 백오 번. 아, 토익 빈출어휘 secure. 자, 이거 정말 중요한 단어인데요. Self-employed tax accountant는 should have 가지고 있습니다. 자, self-employed라는 것은 스스로 고용이 된, 이게 자영업에 내가 영업하는 이 정도 느낌이 되겠고요. 자, 가지고 있습니다. 빈칸의 location을 가지고 있는데요. To store financial information for many years까지 연결되겠죠. 자, 지금 빈칸의 위치는요. 당연히 소유, 네, 동사 뒤에 관사 뒤에 blank 뒤에 명사기 때문에 형용사가 들어가 주는 게 맞는데요. 네, 선택지에서 지금 security, 얘는 누가 봐도 명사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securely, ly로 끝나는 것은 당연히 부사겠죠.
네, 부사기 때문에 여기서 ly를 뗀 형태가 형용사가 된다는 거예요. secure 형용사고요. 네, securing 이라는 것도 ing 분사 형태이기 때문에 형용사로 쓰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번과 B번 중에서 해석으로 구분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우리 secure 이란 단어 자체는요, 굉장히 중요한 네, 의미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형용사랑 동사가 다 되는데요. 형용사일 때 일 번 안심하는, 안심하는 이라는 뜻으로서 뭐 feel secure, I feel secure. 나는 정말 안심이 됩니다 라고 쓰일 수가 있는데요. 아, 일 번 뭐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네. 이 번 안전한, 이거 중요해요. 네, 별표 쳐두겠습니다. 안전한이라고 해서요. A secure job, 정말 안정적인 직업이라고 쓸 때 네. 여러분들이 자주 보이는 형용사가 되겠고요. 즉 secure는 형용사 가능하다. 그리고 동사일 때 두 가지가 모두 다 쓰이거든요. 첫 번째가 얻다, 획득하다라는 동사인데요. 네, 이럴 때는 뭐 secure a contract, 계약서를 따내다라는 식으로 쓰인다라고 이렇게 덩어리로 함께 정리하시면 어떤 용법인지 조금 더 와닿으시죠. 자, 그 다음에 고정시키다라는 뜻도 자주 씁니다. secure a ladder, 사다리를 고정하고 있습니다 라고 할 때요. 자, 고정시키다는 뜻으로는 파트 일 사진 묘사에서도 자주 등장하는 용법이기 때문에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두 달 연속으로만 나온 적도 있을 정도로 secure라는 동사 자체가 네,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즉, 정리할 것은 동사일 때는 얻다, 획득하다, 고정시키다, 형용사일 때는 안전한 정도 의미 잡아주시고요. securing이라고 하면 얻는, 획득하는 내지는 고정시키는 인데요. 네, 여기서 안전한이라는 뜻으로서 어, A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죠? 네, financial 정보 같은 것들 어, 저장하기 위해서는 안전한 장소가 필요하겠죠. 자, secure의 형용사와 동사용법, 그 모든 의미까지 정확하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백칠 번 문제인데요. 일단 문제 자체는 굉장히 쉬웠었어요. 자, will work 동사죠. 대표적인 자동사입니다. 일하다라는 것은 아무것도 필요 없는 대표적인 일형식 완전 자동사죠. 네, 그래서 뒤에는 당연히 부사가 들어가면서요. 그 work를 꾸며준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정답 당연히 D번이 되겠죠. Work closely. 이렇게 쉬운 문제를 왜 가지고 왔냐면 <laughs> 선생님 쉬운 문제로 시간을 때우려고 하시는군요가 아니라 아니라 자, work라는 것은 굉장히 많이 출제됐었던 단어입니다. 그래서 어떤 조합들과 쓰였는지, 어떤 단어들과 조합을 이루면서 쓰였는지 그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들고 왔으니까 지금 잘 보세요. 자, 첫 번째 일 번 work cooperatively 하게 협력적으로, 네, 협력적으로 일을 하다라고도 쓰인 적이 있고요. 그다음에 work diligently, 근면하게 일을 하다라고 쓰인 적도 있고요. 그다음에 work alongside, 이게 전치사죠. one another 하면 서로 서로라는 뜻의 대명사입니다. 그래서 서로 서로 함께 일하다 이런 식으로 쓰인 적도 있고요. 그다음에 work exclusively with, exclusively라고 하면 exclusively가 무슨 뜻이죠?
한 번씩 어떤 학생들이 배타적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더라고요. 근데 배타적으로란 말이 뭐니 도대체? 평상시에 써요, 배타적으로? 안 쓰잖아. 평상시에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잖아요. 내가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는 단어를 외우니까 안 와닿는 거예요. 여러분, 배타적으로. 예전에 뭐 배타적 경제수역 이런 데서 들어봤다. 배타적으로 아니고요. 그냥 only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Only. 그래서 work only with, 누구누구와 함께만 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보는 표현들이 모두 기출 표현들입니다. 네, 기출 표현들입니다. 네, 지금 토익을 준비하시는 학생들, 네, 모두에게 좋을 네, 단어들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additional shifts라고 해가지고 추가적인 교대 근무를 하다라고도 쓰인 적이 있고요. 그 다음에 work reduced hours라고 해서 네, 줄여든, 네, 줄어든 시간으로 일을 하다, 줄인 시간 일을 하다 이렇게도 쓰인 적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굉장히 많은데요. 네, 그래도 어, 최근에 빈출되는 것들 포인트로 잡아드렸으니까요. 하나도 빠뜨림 없이 기억을 해두십시오. 네. 자, 그 다음에 백십칠 번 permit과 permission. 이거 어렵게 나오면 정말 어렵게 나옵니다. 네, 지금 문제 자체는 어때요? 음, 괜찮았나요? 자, 지금 only senior technicians. 네, 오직 senior technician들만이 그 다음에 at부터 labs까지는 괄호 묶이죠. 그 다음에 have가 동사인데요. 일단 have 뒤에 permitted가 들어가면 현재 완료가 되죠. 현재 완료. 현재 완료. 능동이잖아요. 능동이기 때문에 뒤에 사람 목적어가 필요합니다. 누구에게 허가하다라고 쓰이거든요. 그래서 permit 목적어 to부정사라는 동작 유발의 오형식으로 쓰이기 때문에요. 일단 구조적으로 안 맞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B번 찍으신 분들은 아우, 네, B번 찍으신 분들은 전국 꼴등이 될 수도 있어요. 이 형용사, 누가 봐도 형용사잖아요. 네, 동사 뒤에 형용사 들어가긴 힘들겠고요. permit과 permission이 관건인데요. permit이라는 것은 동사도 가능하지만 명사도 가능합니다. 여러분, permit 명사도 가능해요. 그래서 얘도 명사고요. permission도 누가 봐도 명사죠. 명사거든요. 그래서 C번과 D번 중에서 원래 고민하라고 <laughs> 만든 문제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많은 학생들이 잘 정답을 찍었더라고요. 네, permit을 명사인지도 모르고 그냥 D번을 찍은 케이스가 되겠는데 어, 그것도 나름 네, 괜찮네요. 어차피 정답일 테니까. 자, permit은 기본적으로 허가증이라고 쓸 때 가산명사입니다. 가산명사고요. Permission은 추상적으로 허가란 뜻으로 쓰이면서 불가산 명사로 쓰입니다. 대표적인 가산과 불가산의 조합이거든요. 자, 아까 뭐라고 그랬죠? 가산명사는 관사 필요. 가산, 관사, 가관. 가산명사, 관사 필요. 가산, 관사, 가관 잊지 마세요. 가산명사는 관사가 필요하기 때문에요. 그냥 permit을 쓰지 못하고 a permit, the permit 혹은 복수 형태로서 permits 이 정도로 쓸 수가 있겠죠. 정답이 D번이 됐었던 거예요. 그래서 permit 자체는 허가하다라는 동사가 되지만 가산명사도 가능하다는 것까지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백십팔 번 ing 형태 전치사라는 제목인데요. 우리 피사는 meets 충족을 시킵니다. 동사고요. 모든 당신의 documents needs를 충족을 시키는데요. 네, 그 다음에 expert composition이라고 해서 뭐 전문가의 구성이라든지 printing 같은 것들을 포함하여라고 including을 네, 찍으신 분들 잘했습니다. 물론 에이비씨디가 그냥 아, 동사에서 파생된 형태들이기 때문에 동작의 의미는 정확하게 알고 있더라도 여러분들이 찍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자주 쓰이는 ing 형태의 전치사 표현들을 정리를 해두시는 게 좋겠죠. 자, following 가장 대표적으로 이후에라는 뜻으로서 보통 이제 after 정도와 동의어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regarding, concerning, pertaining to 뭐라고요? Regarding, concerning, pertaining to. 네, pertaining만 to가 필요해요. Pertaining만 to가 필요하고 regarding, concerning은 그냥 단독으로 쓰는 겁니다. Regarding, concerning, pertaining to. 뭐라고요? Regarding, concerning, pertaining to. 어디 어디 관해서 라는 뜻으로서 about 정도의 느낌을 만들겠고요. 자, 그 다음에 considering 하면 무엇 무엇을 고려했을 때라는 겁니다. 이게 given과 똑같은 거거든요. given도 역시 전치사로서 무엇 무엇을 고려했을 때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자, including 포함하여 정답이고요. 반면에 이제 excluding 하면 반대말이 되죠. 무언가를 배제하고 제외하고라는 뜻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excepting. 이게 우리 흔히 쓸 때는 그냥 except라고 씁니다. except for 이렇게 쓰는 것도 괜찮습니다만은 자, 무엇 무엇을 제외하고라고 해석이 되겠고요. beginning, starting 하면 며칠자부터 며칠자로라고 해석이 되는 표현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물론 단어 뜻을 가지고 접근하셔도 괜찮겠지만 자주 쓰이는 ing 형태의 전치사 형태들을 알고 있으면요, 훨씬 더 쉽게 접근할 수 있겠죠. 아는 만큼 보이고요. 내가 빈출되는 것들을 많이 공부할수록 그만큼 시간 단축의 꿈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여러분들 항상 정기 토익은 단어빨, 숙어빨 잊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최다 빈출 동사 오형식, 최다 빈출 오형식 동사 make인데요. 자, 우리 엠에이는 recently 최근에 발표했습니다. The opening을 발표했는데요. Outlet stores의 체인을 발표했습니다. 자, making. 자, 컴마 찍고 완전한 문장 뒤에 컴마 찍고 ing 하면 그리고 뭐뭐 하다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그리고 만듭니다. 자, make가 대표적인 무슨 동사라고요? 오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its clothing 이 목적어 뒤에 빈칸이 형용사 보어가 되는 거예요. 자, A, B, C, D 번 중에서 affording이라는 형용사 본 적 없으시죠? 우리 affordable 이게 무슨 뜻이에요? 네. 자, reasonable Reasonable, 네, 합리적인이라는 뜻으로서 to a wider customer base, 더 넓은 고객층에게 네, 옷을 가격적으로 합리적으로 그리고 만듭니다라고 해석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오형식 동사들은 항상 잊지 마세요. 목적어 뒤에 목적격 보어가 나오는데요. 네, 그 목적격 보어에 형용사 형태가 나오는 네, 그런 구조가 되겠어요. 절대 아, 부사를 찍지 마시자라는 겁니다. 자, 우리 오형식 동사는요. 오형식 동사는 대표적으로 어, Mary 케이에프씨라고 제가 학생들이랑 노래로 외우는 게 있는데요. 지금 노래는 안 불러드릴 겁니다. 왜냐하면 창피하니까요. 자, 네, 나중에 뭐 제 선생님 개인적인 유튜브 채널에 보시면 보실 수가 있는데, 네, 지금 안 보여드릴 거예요. 여러분 궁금해하지 마세요. 자, make, leave, keep, find, consider. 네, 우리 메리는 케이에프씨, 뭐 빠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Make, leave, keep, find, consider 다섯 가지는 토익에서 최다 빈출되는 오형식 동사이기 때문에요. 반드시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백이십육 번 부사는 항상 덩어리로 암기하자라는 건데요. 에이비씨디 지금 부사 어휘 문제가 되겠습니다. Of all the resorts. 자, 여기 이 지역에서의 모든 리조트 중에서 여러분 of가 문두에 있을 때요. 뭐뭐 중에서라고 해석이 됩니다. 네, 뭐뭐 중에서. 자, 우리 High Point Hotel이요 is regarded 간주됩니다. as 무엇으로서요? 빈칸하게 럭셔리한 것으로 간주가 됩니다. 인데요. 정답은 특별하게 럭셔리한 것으로 라는 C번이었었죠. 나머지 A번, B번, D번 부사들, 항상 부사들. 내가 부사 문제를 틀렸으면 그 부사가 우리말로 무슨 해석을 가지는지도 중요하겠지만 항상 부사 같은 추상적인 개념 같은 것들은 우리말과 일 대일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 어떠한 단어를 수식하는지 그 용법 자체를 덩어리로 공부하셔야 돼요. 오케이? 그냥 우리말과 일 대일로 공부하면 반드시 실수가 발생이 될 겁니다. 이 우리말과 일 대일 대응이 안 되잖아요. 실체가 있는 그런 명사 같은 것들은 대응이 될 수가 있겠죠. 우리가 핸드폰이라고 부르는 것을 걔네들이 뭐 셀 폰이라고 하는 것처럼 이런 것들은 대응이 될 수 있겠지만 웬만한 단어들은 전부 다 추상적인 개념이거든요. 그런 것들은 반드시 용법으로, 모든 단어를 용법으로 또 공부할 수 없습니다. 그 양이 너무 많으니까요. 그래서 내가 틀렸었던 거 혹은 빈출되는 것들만 네, 그런 것들만 따로 잡아서 덩어리로 공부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겠네요. 오케이. 자, 우리 successfully는 complete 이렇게 한번 외워두세요. 성공적으로 완수하다. 네, 성공적으로 완수하다. 부사의 느낌을 정확하게 받아들이기 위해서 성공적으로 완수하다. 자, 그 다음에 assuredly know. 네, 분명히 틀림없이란 부사거든요. 네, 틀림없이 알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조합이 된다는 거예요. 이 정도로 조합이 된다는 거예요. 물론 절대적으로 이것만 꾸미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극단적으로 얘만 꾸미는 거 아니야. 네, 근데 하나의 네, 자주 쓰이는 예를 갖다 준 거니까요. 예문을 많이 알고 있으면, 덩어리 표현을 많이 알고 있으면 응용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repeatedly 반복적으로 speak 말하다, 이 정도로 함께 덩어리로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좋아요. C번 정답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덟 번째 포인트 보겠습니다. 관계사 문제는 동사만 잘 찾으면 되겠어요. 네, the value of N shares는 네, increased by about fifty percent in May. 네, 증가되었습니다. 약 오십 퍼센트만큼 증가되었는데요. 자, 그런 다음에 amazed란 동사가 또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 네, 빈칸에 그것을 연결해주는 관계 대명사가 들어간 게 맞겠는데요. 일단 it, 이 탈락이죠. 대명사. 네, it. it이 들어가려면 보자. it이 들어가려면 접속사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and 정도가 있으면 뭐 it이 뭐 어떻게든 문법적으로 비벼볼 수 있겠습니다만은 지금 안 되겠고요. 그 다음에 what. 여러분, 얘는요, 선행사 뒤에 절대 들어갈 수가 없어요. What은 선행사를 꾸미는 관계대명사의 기능은 없고요. 아, 단독적인 명사절만 이끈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명사 뒤에 빈칸 있을 때 네, what은 일차적인 소거 패턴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when. 자, when 뒤에는 주어 동사가 완벽하게 나오죠. 네, 이런 부사계열 when, where, why 이런 부사계열 뒤에는 반드시 네, 주어 동사가 온전하게 형성된다. 자, which는 주격이든 목적격이든 하나의 대명사 기능을 아우르기 때문에요. 아, 뒤에 이런 식으로 동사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즉, 얘가 지금 주격 역할을 동시에 하고 있다는 거겠죠. 네, 그것은 amazed, 놀라게 했습니다. Even the most optimistic board members까지 놀라게 했습니다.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관계 대명사 문제는요, 문법적으로 되게 쉽게 나오는 편입니다. 가끔 가다가 뭐 수량 표현 of 관계 대명사 같은 것들이 좀 까다로울 수가 있는데 네, 그런 한 형태만 기억을 추가적으로 공부하시면 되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동사만 잘 찾으면 어떻게 푸는 건지 기계적으로 선행사가 사람인지 사물인지 뒷절에 동사가 어디 있는지 이런 것만으로 쉽게 푸는 문제들이 대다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문법적으로 달달달달 달달 파지 마시고 파지 마시고 그 시간에 차라리 빈출 어휘 하나 더 외우시는 게 점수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늘 학생들을 공부하는 거 보고 있을 때 제일 답답한 것 중에 하나가요. 문법적으로 너무 열심히 공부하고 앉아있어요. 여러분, 이게 뭐 당연히 공부하는 거니까 나쁜 건 아닙니다만은 토익은 문법 시험이 아니거든요. 백 문제 중에 문법적으로 푸는 게 몇 문제나 될까요? 네, 몇 문제 안 되죠. 웬만한 것들은 전부 다 독해, 네, 어휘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너무 이해 안 되는 그런 개념 같은 것들을 파고드는 거. 물론 그걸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네, 중요하겠지만 그런 것보다는 빈출에는 어휘의 단어 같은 것들, 그리고 내가 실질적인 독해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해석적 연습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간단하게 푸세요. 간단하게. 간단하게 푸시고요. 그 다음에 헷갈리는 복합명사 어휘 문제. 복합명사는 내가 아는 만큼 보이는 거기 때문에 네, 해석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먼저 골라보시고 음. 내가 아는 게 있으면 들어갈 수 있겠지만, 바로 넣을 수 있겠지만 네, 그런 게 없다면 가장 적절한 것을 골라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due to a 빈칸의 vote 때문에 여기까지 네, 빠지죠? 여기까지 빠지잖아요. 아, vote, 투표를 꾸며주는 건데요. 꾸며주는 건데요.
자, 뒤에 지금 Miss P랑 and Mister S는 both 둘 다 받았습니다. 네, 둘 다 받았습니다. The Innovator of the Year Prize를 받았습니다가 되겠네요. 네, 둘 다 공동 수상을 했겠네요. 자, 의미적 힌트 다 나왔습니다. 우리 A, B, C, D번 중에서 정답이 될 만한 어휘는 바로 A번이 되겠죠. 동점이란 tie가 되겠네요. Tie vote라고 해서 동점, 동점을 받았습니다가 되겠어요. 물론 tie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얘기하시는 건 넥타이로 말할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말 그대로 끈, 줄이라든지 물리적인 줄도 의미하고요. 사람 간의 이제 invisible, invisible 보이지 않는 줄도 의미하기 때문에 유대관계 등의 의미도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pair 한 쌍이겠고요. Bunch는 다량, 묶음, 네, 뭐 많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a bunch of something 하면 아, 많은 something들 이렇게도 얘기가 될 수 있습니다. 자, 링크는 말 그대로 관계, 연결 정도의 의미를 주겠고요. 네, 정답은 동점의 A번이 되겠습니다. 자, 열 번째 포인트입니다. 타동사는 목적어와 덩어리로 암기. 아까 말씀드렸죠. 동작도 마찬가지예요. 동작도 우리말과 일 대일 매칭되지 않는 것들이 많거든요. 네, 그런 것들은 항상 타동사는 목적어의 의미가 걸리는 거기 때문에 타동사 플러스 목적어까지 덩어리로 공부하셔야 돼요. 물론 모든 단어를 그렇게 공부할 수 없습니다. 시간이 부족하겠죠. 그래서 웬만한 것들은 그냥 단어 암기하듯이 하시고요. 네, 빈출되는 것들 혹은 내가 틀렸던 것들, 그런 것들을 정리할 거 아니에요. 오답노트에다가. 그럴 때는 단어만 적지 마시고 덩어리로 정리하시는 겁니다. 오케이. 단어 학습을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효율적으로, 최대한 효율적으로. 자, after five years of working in advertising. 네, 광고 분야에서 오 년간 근무한 것 이후에요. 자, 미스는 저 선택했습니다. Degree를 그래픽 디자인에서의 degree를 빈칸할 것을 선택했습니다. 인데요. Higher support graduate pursue 중에서요. 네, pursue가 정답이겠죠. 우리 pursue라고 하면 보통 이제 추구하다라고 있대요. 우리말로 추구하다라고만 해석이 되기 때문에 아, degree 학위를 추구하다? 우리말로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해요. 자, 근데 pursue라는 것의 첫 번째 뜻은요. 일반적으로 첫 번째 뜻이 바로 follow a course of activity라고 해서 어떤 activity 활동의 코스를 따라가는 거, 어떤 학위 코스 같은 것을 따라가는 거, 네, 그런 의미를 말하는 겁니다. 네, 두 번째 의미가 이제 try to achieve something이라고 해서 무언가를 얻기 위해 노력하는 거, 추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원래 원래 pursue라는 것은 이렇게 학위라는 명사로 굉장히 자주 조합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문제 틀리신 분들은 정리할 때 pursue 추구하다, pursue 추구하다 이렇게 공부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건 오답노트가 아닙니다. Pursue 추구하다, pursue 추구하다가 아니고 네, pursue a degree, pursue a degree, pursue a degree 이렇게 함께 공부하시라는 거예요. 오케이? 혹은 뭐 pursue a career, pursue a career 이런 식으로 함께 덩어리로 공부하시라는 거예요. 오케이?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혹시 이해가 안 되시는 분, 웬만한 단어들은 그냥 지금 공부하듯이 단어 암기하세요. 시간이 부족하고 공부해야 되는 양이 많으니까. 근데 내가 틀렸던 거, 여러분 틀렸던 거, 혹은 빈출되는 것들, 그런 것들은 정리할 때 반드시 어떻게? 무슨 어리? 덩어리로 외우시라는 거예요. 오케이. 좋습니다. 여기까지 열 가지의 포인트 보셨고요.